자, 기본문제 칠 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y는 x 세제곱 위의 점 일 일에서의 접선의 x절편을 에이 원, 곡선 위의 점 에이 원, 에이 원 세제곱에서의 x절편을 에이 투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어, 일 일, 여기 일 일이죠. 여기서의 접선, 여기가 에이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접선, 이런 식으로 에이 투, 에이 쓰리를 계속 구해서 보낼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에이 텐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죠. 얘가 y는 x의 세제곱이니까 미분 때리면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일 일에서 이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y 마이너스 일에 삼에 x 마이너스 일이다, 그죠? 그래서 얘는 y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죠. y에 영 넣으면 x 뭐 나와요? 삼분의 이. 그러니까 에이 원의 값이 삼분의 이. 얘가 어, 삼분의 이야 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엔, 에이엔의 세제곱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요. y 마이너스 에이엔의 세제곱은 삼 에이엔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y가 영이면 x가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이의 에이엔. 어? 무슨 수열? 등비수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요. 에이엔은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죠. A 값이 얼마야? 에이 원이. A 값이 얼만데? 삼분의 이, 그죠? 그러니까 그냥 삼분의 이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r도 삼분의 이, a도 삼분의 이. 그러니까 삼분의 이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에이 텐이요? 이러면 삼분의 이의 열 제곱 이렇게 되겠죠. 지금은 또 얼탱이가 없네? 모르겠죠.
네? 저 왜요?
네.
이거 근데 저도 쓰는데.
얼른 필기하시고요.
요?
제 건데.
팔 번 문제 푸세요. 기본 문제 팔 번이요. 굉장히 네, 재밌는 문제죠.
네?
네.
어렵, 어렵나 봐. 저 박사님.
자, 기본 문제 팔 번 봅시다. 기본 문제 팔 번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대요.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줬으니까 그 해설할 때는 따로 미분 가능하다, 연속이다 안 붙여도 됩니다. 아시겠죠?
음,
네. 그래서 미분 가능하면 연속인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전해석 함수라고 하고요. entire function이라고 합니다.
전체 함수.
전체
네.
네.
전 해석함수.
저희 영어 짱 잘하죠?
네.
아, u라고 쓴 건데 이게 날렸다 보니까.
아,
limit도 이미 쓰셨어요.
음, 네, 맞아요. 네.
링링. 크림슨.
이게 entire function이라는 <clears throat> 거는요, 뭐 잘 안 쓰긴 하는데, 뭐 여튼 그래요.
정장님.
그래서 어, 전체에서 다 미분 가능하고 f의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고 f의 영이 일이고 f의 일이 영이고. 그러면 에프에이가 이분의 일이 되는 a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두 개 이상 존재함을 보여라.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뭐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 평균 기울기랑 같아지는 애가 최소 두 개는 있어. 이런 게 평균값 기울기입니다. 그죠? 이해됐어요?
어려워요.
네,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뭐예요? 한 개는 있겠죠, 최소한.
저요. 네.
그죠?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있으면 두 개 있는 거고 이렇게 있으면 한 개 있는 거겠죠.
이것만 아니면 된다.
얘랑 같은 게. 그런 이야기입니다. 기울기 이야기니까. 그죠? 네, 그래서 보죠.
개인.
자, 그래서 이분의 일 되는 애가 이분의 일 되는 애가 두 개 이상 존재함을 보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고 f의 영은 뭐예요? 일이죠. 그러면 구간 뭐 마이너스 일, 영에서 뭐가 f의 a가 뭐 되는 a가 있어요? 이분의 일 되는 애가 있죠. 이게 적어도 몇 개 있어요? 적어도 하나 존재하죠. 그 다음에 f에 영 넣으면 뭐 돼요? 일. f의 일이 영이죠. 그러면 에프에이가 이분의 일인 a가 적어도 하나 있죠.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서 하나, 영하고 일 사이에서 하나. 그러니까 두 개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어, 두 개 있음을 알게 됩니다.
대박.
그 다음에 F'의 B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한 개 이상 존재함을 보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자, 이 번이요. 에프엑스는 미분 가능 뭐 모두에서 연속인 거고요. 그죠? 일 마이너스 영분의 f의 일 마이너스 f의 영의 값이 얼마인 거야? F'의 B. b는 영하고 일인 b가 적어도 하나 있다. 얘를 뭐라고 하냐면 평균값 정리라고 합니다.
왜?
노래 정리는 뭐죠?
네, 롤의 정리가 평균값 정리죠.
네?
롤의 정리가 평균값 정리라고.
근데 롤 티어 몇이세요?
어, 저희 담임 선생님 겁나 높으셔서
네.
편의점?
자, 그래서 보자. F의 일의 값이 영이죠.
아니,
F의 영의 값이 일이잖아요. F'의 B가 뭐 되는 애가 있어요? 마이너스 일 되는 애가 있네요. 그래서 한 개 이상 존재한다.
그러면 이해 안 되는 게 정상이겠죠? 정상.
정상, 완전 정상.
아니, 정상. 정상수.
자, 봐봐. 봐봐. 지금 미분 가능하잖아요. 부드럽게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프를 그리면.
아,
부드럽고
그 다음에 어, 평균값 정리는요.
정상수 알지?
지금 영하고 일이잖아. 영하고 일이죠. 아니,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 일이죠. 그러면 F의 영의 값은 일이잖아. 일. 그죠? 일. 그 다음에 F의 영의 값은 얼만데? 영이죠. 그럼 이거의 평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얘가 부드럽게 이어져야 되니까 어, 뭐 이렇게 이어지면 모든 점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페이스. 네.
그런데 이렇게 안 이어지고 뭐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면 최소한 몇 개는 나와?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이 경우는 지금 세 개나 나오잖아.
네.
네.
근데 이렇게 안 나오고 뭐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최소한 한 개는 나오죠.
한 개.
이게 평균값 정리라고요.
I know.
그래서 양 끝점을 잇는 평균 기울기와 같아지는 평균 기울기와 같아지는 애가 반드시 하나는 존재한다가 평균값 정리입니다.
네.
이해됐어요?
아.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갔으니까 이 얘랑 같은 애가 반드시 한 개는 있겠죠. 이런 경우나 이런 경우에 이쪽에 있던가 이쪽에 있던가 한 개는 있겠죠. 최소한 한 개 있고요. 여러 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뭐 그 경우도 최소한 한 개는 있는 거니까.
Understand.
그래서 어, 평균값 정리 이용하면 어, 반드시 한 개는 존재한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 단원 봅시다.
이거 뭐야? 네, 화장실 다녀와도 돼.
필기하시고요. 자, 그래서 함수는요. 함수는 증가와 감소를 정의를 하는데요. 함수의 증가와 감소는 극대와 극소를 의미하기 위해서는요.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그 증가는요. 올라가면 증가, 내려가면 감소가 맞습니다. 그래서 어, 증가는요. 증가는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뭐가 성립하면 되냐면 엑스 투가 큰 게 크면 돼. 함수값이. 커지면 돼. 이러면 증가한 거야.
감소는요, 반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큰 애가 작아지면 얘가 감소입니다. 감소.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되는 구간에서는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되는 구간에서는 감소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감소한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그 미분이라는 걸 배워가지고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의미하는 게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죠. 그럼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 기울기가 음수면 감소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f prime x의 부호와 에프엑스의 증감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 어, 따져보면 f prime x가 양수이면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증가, 그 다음에 음수이면 f prime x가 음수이면 x는 이 구간에서 영인 경우는 안 했죠? 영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영이면
가만히 있어.
그 함수를 뭐라고 불러요? 어, 상수 함수. 그래서 이렇게 그 증가, 감소를 정의를 하고요. 어, 그러면 음, 뭐 함수에서는 증가, 감소를 보이면 되는데 극대와 극소는 어떤 의미일까요? 극대와 극소.
엄청 높은 거랑 엄청 낮은 거.
맞습니다.
그때 극소 맞잖아요.
그게 맞죠.
극적으로 높다. 극적으로 낮다.
아니, 여기 왜 이렇게 그걸 좋아해요?
어,
극한적인 친구들.
그 극대 극소는요, 주변보다 주변보다 크면 극대.
그럴 리가. 근데 왜 그때요? 맞아요. 극대가 아니죠.
그죠?
극, 극대가 이 극자가 극한,
무슨 상수함.
무슨 극한이야.
극한의 극자죠.
그리 꺼져.
그러니까 어 그냥 이렇게 되면 여기가 극대인 거야.
너무 극 왜요?
주변보다 크면 극대. 주변보다 크면 극한에서 이렇게 극한을 가져가잖아.
극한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극한 가져가면 좌우 극한에서 얘가 제일 높잖아.
아. 근데 극한이 왜 극한이야?
쌤, 얘들이 지금 말하는 거야. 대답해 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요?
아, 네.
극소.
여기 극한값에서 제일 작죠. 그러니까 이거 극소. 그래서 주변 값보다 크면 극대, 주변 값보다 작으면 극소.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을.
그래서 그러면 항상 미분 가능한 것만 극대 극소가 존재하냐? 아닙니다.
아니죠.
아니에요. 이렇게 생겨도 극대, 이렇게 생겨도 극소입니다.
뾰족하게 생겨서 성격 안 좋아 보인다.
아시겠죠? 그래서 나중에 되면 이것 때문에 틀려. 첨점이 극대냐 아니냐를 따져보다가 틀리게 됩니다. 왜냐면 너네한테 극대 극소는 전부 다 미분 가능한 점만 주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 당연히 극대 극소는 미분 가능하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라고 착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냥 주변 값보다 크면 극대, 주변 값보다 작으면 극소입니다.
근데 너무 어려워요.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이게 뭐가 어렵죠?
너무 어려워요.
어, 네. 자, 기본 문제 일 번 풀어보세요.
이 정도면 바닥 아니야?
네, 기본 문제 일 번 풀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기본 문제 일 번이에요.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에 에이엑스의 제곱에 에이엑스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전체 구간에서 증가해야 되죠. 그러면 f prime x가 항상 양수여야 합니다. x prime x가 항상 양수이려면 x prime x가 항상 양수이려면 어, 이런 식으로 붕 떠 있으면 돼요. 이 차 함수가 되니까. 그죠?
네.
음, 그래서 f prime x를 계산해보죠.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에 이 에이엑스 플러스 a가 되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불러둔 거 맞고, 그럼 이렇게 붕 떠 있으면 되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되겠죠.
네.
근데 어, 영이어도 되죠.
왜 네가 먼저?
작거나 같아도 감소하긴 합니다. 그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는요, 감소함수예요.
그게
이해됐어요? 영인 구간이 있어도 감소함수입니다.
아, 이거 말도 안 돼.
증가는 아니잖아.
아니, 증가도 아니고 감소도 아니고. 이거 완전 흑백 논리의 오류.
아니 아니야. 영인 구간이 있어도 감소함수가 맞습니다.
흑백 논리의 오류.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돼도 이거 감소함수예요. 여기 영인 지점 있잖아요.
아닌데? 없어요. 쌤, 근데 저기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네.
저게 뭐야?
같다 한 이유가 저기 양수여서인 거예요?
네.
저기
얘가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어?
너무 어려운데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 어? a는 뭐하고 뭐 사이인 거예요?
이해가 영.
영.
영하고 삼 사이면 되겠네요.
이 번이요. 지금 에프엑스가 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구간 어디에서 일하고 사 사이에서 감소하기만 해야 되니까 계속 음수여야 되는데요. prime 때려보죠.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a인데 이 차 함수인데 음수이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럼 이 구간에서 음수죠. 그러니까 일하고 사를 넣으면 둘 다 음수가 돼야 됩니다.
그쵸.
그렇죠?
네.
이게 이해가.
그러면 이거의 꼭지점을 찾아보자. 꼭지점. 그럼 얘는 f prime x는요 삼으로 묶어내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십이 꼴이잖아요. 꼭지점이 어디예요? 이잖아. 이를 포함하죠. 일, 사 구간은 꼭지점을 포함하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뭐에서 다 음수여야 돼? 지금 여기가 이죠. 그러면 사가 커요? 일이 커요? 사가 크네요. 그래서 f prime의 사만 뭐면 돼요?
음수.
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또 왜 갖다 보는 거예요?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f prime x가 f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감소함수.
근데 앞으로는 크거랑 안 돼. 가, N 같으면 상수함수였네.
그건 계속 영이면 상수함수죠. 한 점에서 영인 거는 감소함수죠.
근데 늘 그러면
네.
아니.
네. 그래서 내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래서 사를 넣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f prime의 사는
어?
f prime 사가 얼마예요?
이상한 이상한 맞아요.
A 나오네요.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쌤, 일에서 사에서 일에서 사까지 감소한 사람들이 다시 올라가요.
네.
감소를 계속 내려가신다고요.
네.
네?
이 함수는 이 함수고요. 감소함수인지를 판단하는 함수는 이 함수예요. 에프엑스가 감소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f prime x의 부호를 보는 거야. f prime x의 부호가 항상 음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음수여야 돼. 영보다 밑에 있어야 돼. 이렇게 본 거죠. 이 그래프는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죠? 뭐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어허.
음. 그러니까 뭐 여기가 일하고 사면 이거 감소함수잖아, 이 구간에서. 아니, 증가함수죠.
그렇네요.
삼 차니까 여기서 이렇게 되겠네. 일하고 사 뭐 이렇게 되겠네요.
뭐 하시는 거지?
그렇네요.
네네. 아, 여기 거꾸로 얘기가 없었죠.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떨어지면 감소함수니까 그냥 구간만 일하고 사에서 감소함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얘는 삼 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그렇죠. <laughs>
필기하시고요. 그 기본문제 이 번 풀어보세요. 네.
선생님.
네.
그게 아니야.
진짜 스프 싶다는 건.
아니에요.
네.
이게 문제 네 개, 문제 하나예요.
앞에 봐. 그래서 이 번은요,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이렇게 생겼다는 건 알아. 최고차항 양수면서 삼 차니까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여기가 어디냐를 찾는 게 문제죠.
컨트롤.
자, 그러면 봐봐. 선생님이 지금 해주는 걸요.
어떻게 기억하?
수능 칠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 수능 칠 때까지 하셔야 돼요. 자, 얘가 f prime x를 계산하죠.
기억 안 치나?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죠? 삼으로 묶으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니까 f prime x가 영 되는 점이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우리는 x, f prime x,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표를 그릴 겁니다. 이 표를 항상 그리셔야 돼요.
그려야 돼요.
그래서 네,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이 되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무한대로 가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 에프엑스가 f prime x 영, 영이죠. 그렇죠? 그 점을 구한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예요. 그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여기 넣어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더 크잖아, 삼보다. 그러니까 플러스죠. 그 다음에 영 같은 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네요. 그 다음에 일보다 큰 애 집어넣으면 플러스죠. 그러면 에프엑스는요, 플러스니까 증가해. 얘는 감소해, 증가해. 근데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f의 마이너스 일의 값이 얼마예요? f의 마이너스 일의 값이 f의 마이너스 일의 값이 얼만데?
영, 영.
영이에요?
네.
마이너스는 영이고 일 넣으면 얼만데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예요?
마이너스 사 맞아요.
네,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고 떨어지는 이런 애를 무슨, 무슨 점이라고 그랬어?
무슨
극대, 극대. 떨어지다 올라가는 애를 극소라고 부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요? 네.
네.
이렇게 생겼었어요.
네!
네, 그죠? 네, 그래서 극대와 극소 값이 여기 이 점이고 값이 영이고 마이너스 사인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생겼냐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에서 영이고 영, 일 대 영이니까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떨어지다가 여기서 다시 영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생겼습니다.
아, 왜 그따구로 생겼어?
여기가 일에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죠.
야, 누가 저래?
그 다음에 여기는 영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사가 되겠네요. 아, 사가 아니라 이네요.
네?
이. 그래서 네, 이런 모양이 되는 걸 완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미분 가능하다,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해, 모든 점에서 미분 그 값을 알 수 있어 라는 건 뭘 할 수 있다고 그랬어? 그래프를 정확히 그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래프가 정확하게 이렇게 생겼어. 어, 완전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이 표를요, 뭐라고 하냐면
끔찍표.
네, 증감표라고 부릅니다.
네.
네.
근데 여기 마이너스 원이랑 원 안 할 건데 왜 적어지는 거예요? 그러게.
아, 여기에 그 구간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숫자로 구간을 주면 그 숫자를 써줘야 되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증감표를 항상 먼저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이 표를 기반으로 해서 그래프를 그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이 번에 이 번은요. 요거 증감표 먼저 한번 그려보시고요. x, f prime x, fx 증감표 그리시고요. 영 되는 점 찾아. 뭐가 영 되는 점? f prime x에 영 되는 점 찾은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구하시고요. 그러면 플러스일 때는 올라가, 마이너스일 때는 내려가, 다시 플러스일 때 올라가. 어느 점에서 멈춰? 여기서 멈춰. 이 번에 이 번 풀어보세요. 네, 시간 좀 드릴 테니까. 증감표 먼저 그리시고요. 어, 그래프의 개형을 찾아보세요. 네. 이 번에 이 번은요.
맞아요?
함수가 에프엑스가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요. 옆에 보세요. 삼 차면 삼 차인데 최고차항에서 음수야. 그럼 끝에서 내려가는 애죠. 내려가는.
네.
얘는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찾아라 이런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x, f prime x, 에프엑스의 증감표를 그리면 되는데요. f prime x를 계산해보죠. f prime x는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에
이게 맞았어요.
플러스 열여덟 엑스 마이너스 십이죠. 마이너스 이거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네요. 인수분해 되나요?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인 수분의 되죠.
네.
그래서 x, f prime x, 에프엑스의 증가함표를 그려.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요? 구간은 상관없나요? 네.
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그 다음에 일이랑 이랑 무한대, 얘는 영, 영 되는 애를 찾은 거고요. 그러면 영 같은 거 집어넣어봐. 영 나오면 얘가 음수야, 양수야? 음수. 그죠? 그 다음에 일하고 이 사이에 뭐 이분의 뭐 일과 일 점 오 이런 거 집어넣으면 뭐 나와요?
네.
양수, 얘는 음수죠.
맞아요.
그래서 얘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얘는 극소, 얘는 극대인데 이 값이 얼마예요?
네.
함수값이 일일 때 일, 이일 때 이죠.
이.
그러니까 그래프는 일일 때 일, 이일 때 이인데 어, 영 넣으면 얼마예요? 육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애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될 거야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선생님, 오 다시 이 번에 일 번이랑 유제.
네. 네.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극값을 조사하고 그래프 개형을 구하라. 일 번. 에프엑스가 삼 차입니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인데 f prime x를 구해보죠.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죠? 삼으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어?
뭐?
이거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네요.
조용히잖아.
그죠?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 일일 때 영인데 항상 양수네 이거. 항상 양수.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에프엑스는요 계속 증가하는 애가 될 겁니다. 일에서 값이 얼마예요? 일 넣으면 이네요.
이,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일 콤마 이이면서 네, 일 콤마 이면서 계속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영, 일.
그 다음에 이 번이요. 이 번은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인데 f prime x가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얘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어? 마이너스 삼을 안 묶게요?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죠. 잠깐만요.
마이너스 삼십사인데.
마이너스 사가 맞는데?
분석해보자고.
아, 네. 그런가 보죠. 그래서 얘가 어, 묶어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네요. 음수, 음수. 얘는 항상 영보다 작아요. 그래서 계속 떨어지는 함수예요. 그냥 계속 떨어지는 함수예요.
중학교 안 보여요.
그죠? 네, 중간표 그릴 필요가 없잖아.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떨어지는 경우는 증가표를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사 번 문제 풀어보세요. 기본 문제 사 번이요.